수성구의회는 6월 10일부터 6월 24일까지 15일간의 일정으로 제230회 제1차 정례회를 개최해 2018 회계연도 결산 및 기금 결산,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과 각종 조례안을 심사했습니다. 도시보건위원회는 여름철 폭염과 풍수해 등 재해 취약 요인을 사전에 점검하고자 매호동 갯벌들 간이빗물 펌프장 등 관내 건설, 건축 공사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6월 6일 현충일을 맞아 범어공원 내 위치한 나야대령 기념비 참배를 비롯한 관내 주요 행사에 참석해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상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성구의회 소식을 알려드리는 수성구 의정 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수성구의회는 6월 10일부터 6월 24일까지 15일간의 일정으로 제230회 제1차 정례회를 개최해 2018 회계연도 결산 및 기금 결산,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과 각종 조례안을 심사했습니다. 6월 13일 개최된 제2차 본회의에서는 육정미 의원이 여성이 행복한 여성 친화도시 조성을 위한 양육자 중심의 육아공간 마더센터 설치 촉구에 대해, 김종숙 의원이 미래가 튼튼한 수성구, 청소년이 행복한 수성구를 위한 제언에 대해, 김태호 의원이 수성구 청년의 목소리는 어디에 있는가에 대해 5분 자유발언을 했습니다. 또한 황기호 의원이 범어천 관리 방안에 대해, 박정권 의원이 80만 명이 참여했던 축제는 어디로 갔습니까에 대해 구정 질문을 하고 구청장의 답변을 들었습니다. 6월 24일 개최된 제3차 본회의에서는 류지호 의원이 만촌 2, 3동 용도지역 변경에 대한 구청의 입장에 대해, 김두현 의원이 중동 커뮤니티 공간 마련의 필요성에 대해, 조규화 의원이 수성구 상화로 명칭에 걸맞은 도심거리 조성에 대해, 전영태 의원이 2018 회계연도 결산 관련 효율적인 재정 운영에 대해 구정 질문을 하고 구청장의 답변을 들었습니다. 운영위원회는 2018 회계연도 결산 승인의 건을 심사해 원안 가결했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는 대구광역시 수성구 고문 변호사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2018 회계연도 결산 및 기금 결산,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을 심사해 원안 가결했습니다.
사회복지위원회는 국공립 어린이집 운영 사무의 민간위탁 보고의 건과 황기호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기업 유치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과 김두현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실내 공기질 관리에 관한 조례안, 육정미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청년 일자리 창출 촉진에 관한 조례안, 차현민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창의적 체험활동 지원센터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조용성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국가보훈 대상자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대구광역시 수성구 인재육성장학재단 설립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대구광역시 수성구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활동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대구광역시 수성구 학교 밖 청소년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대구광역시 수성구 사회복지관 설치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해 원안 가결했습니다. 또한 2018 회계연도 결산 및 기금결산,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을 심사해 원안 가결했습니다. 도시보건위원회는 박정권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옥외 광고물 등의 관리와 옥외 광고산업 진흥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해 원안 가결하고, 전영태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사회재난 구호 및 복구 지원에 관한 조례안과 김두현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어린이 통학로 교통안전을 위한 조례안을 심사해 수정 가결했으며, 파동 대자연 2차 아파트 재건축 정비 계획안에 대한 의견 제시의 건은 찬성 의견을 채택했습니다. 또한 2018 회계연도 결산 및 기금결산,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을 심사해 원안 가결했습니다. 2018 회계연도 결산 및 기금결산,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을 심사하고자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구성해 위원장의 이성호 의원, 부위원장의 황혜진 의원을 선임하고 위원으로 류지호 의원, 백종훈 의원, 김두현 의원, 조규화 의원, 조용성 의원, 김영애 의원, 김종숙 의원으로 구성해 심도 있는 질의와 토론을 거쳐 각각 원안 가결했습니다. 도시보건위원회는 여름철 폭염과 풍수해 등 재해 취약 요인을 사전에 점검하고자 6월 26일 매호동 갯벌들 간이빗물 펌프장 등 관내 건설 건축 공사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하절기 재해 취약 요인 사전 점검을 위한 이번 방문에서 도시보건위원회 홍경임 위원장을 비롯한 위원들은 여름철 폭염과 풍수해 등 재해에 대비해 차질 없는 공사가 이루어지도록 노력해 줄 것과 특히 각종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교육에 보다 더 각별하게 신경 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6월 6일 현충일을 맞아 나야대령 기념비 참배를 비롯한 관내 주요 행사에 참석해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수성구의회 의원들은 6월 6일 범어공원 내 위치한 나야대령 기념비 참배 행사에 참석해 구국의 일념으로 신명을 바친 순국 선열과 호국 용사들 영전의 명복을 빌고 머나먼 타국에서 자유를 위해 목숨을 바친 나야대령의 희생 정신에 깊은 애도의 마음을 표했습니다. 6월 18일에는 수성 알파시티 조성으로 삶의 터전을 잃은 주민들을 위해 설립된 고산 이동 커뮤니티 센터 개소식에 참석해 센터를 중심으로 주민자치와 마을 공동체가 활성화되기를 기원했습니다. 김희섭 의장은 우리 모두가 모여 힘을 합쳐서 서로 소통할 때 고산 이동, 나아가 수성구 전체가 발전할 것이라고 생각한다며 개소를 축하했습니다. 이상으로 수성구 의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